안녕하세요. 삶의 시인입니다. 공무원 시험 쓴소리 라디오. 많이 뽑든 적게 뽑든 어렵든 어쨌든 할 수 있는 것은 뭐다? 네, 답은 여러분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라이브 하다 보니까 어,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왜 이렇게 적게 뽑죠? 어? 작년보다 많이 뽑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올해 시험은 어려울까요? 자, 다들 불안하죠. 많이 뽑는다고 안 불안할까요, 과연? 네, 많이, 많이 뽑아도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지역 사람들이 몰려올까봐 무, 무섭죠. 그쵸? 그 다음에 적게 뽑으면요, 떨어질까봐 무섭죠. 근데 문제가 어렵게 나면요, 내가 못 풀어서 떨어질까봐 무섭죠. 이러나 저러나 뭐예요? 무섭죠. 시험이란 게 안 무서운 분이 어디 있겠어요. 물론 뭐 맨날 일 등 하고, 예, 맨날 전교, 나 아니면 전교 일 등 할 사람 없어, 이 정도 되면 몰라도 전교 일 등도 전교 이 등을 항상 견제하죠. 어, 제가 오, 어디 학원을 가는지 뭐 이런 것도 본단 말이에요. 아, 월, 그러니까 독보적인 일 등이 아니면 항상 누군가 쫓아오는 사람을 두려워하게 돼 있습니다. 결국 뭐냐 하면 우리가 합격한 사람이 아니면 합격하기 전까지 누구든지 다 두렵죠. 힘들고 괴롭고. 근데 그런 것들은 누구나 마찬가지니까 생각해야 될 건 뭐냐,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에 대한 문제인 거잖아요. 이게 자꾸 더 후벼 파면 더 아프다 그러죠. 우리가 상처를, 상처 났는데 더 막 긁어, 더 막, 더 번지죠. 막 악화시킨다 그러죠. 그 악화시키는 마음을 지금 본인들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시험 공고가 이제 뭐 지방직까지 나와놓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국가직은 이미 원서 접수도 끝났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원서 접수 경쟁률이 어떨까요? 경쟁률은 뭐 안 봐도 비디오잖아요. 굉장히 높죠. 안 높을 수가 없죠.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작년에 가령 뭐 백 대 일이었는데 올해는 구십 대 일이다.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알 수 없는 거죠. 그까지 뭐 십 대 일 정도 차이 나는 거는 국가직에서는. 지방직이 만약 그렇다 그러면 어 좋은 거죠. 근데 국가직은 워낙 많은 사람들 십팔만 명, 십구만 명 이렇게 접수를 하고 있는데 어, 경쟁률이 높, 낮을 수가 없죠. 네, 경쟁률 얘기 조금 뒤에 다시 할 거예요. 적게 뽑으면 이제 또 문제가 뭐야? 혹시나 이제 내가 실수 몇 개 해갖고 떨어지면 어떡하냐? 그러면 많이 뽑는 지역을 가야 돼요? 적게 뽑는 지역을 가야 돼요? 알 수 없죠, 역시. 자, 이러나 저러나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 상황에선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아, 뭐예요? 공부죠. 어떤 분이 그래요. 올해 시험은 뭐 조정 점수가 없어지고 어쩌고 저쩌고 다섯 과목이 돼서 평균이 나오니까 어렵게 나오겠죠? 변별력을 주고 싶으니까 어렵게 나오겠죠? 자, 공무원 시험에서 어렵게 내는 방법은 뭘까요? 한 번이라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 문제는 정말 어렵네.
자, 첫 번째, 내가 공부 안 한 데서만 나온다. 어렵죠. 왜? 모르니까. 어렵다는 건 결국 모른다는 뜻이잖아요. 예, 그게 어렵나요? 그럼 딴 사람은 공부했을 수 있잖아. 그럼 그 사람 맞으면 본인은 뭐라 그래요? 야, 요번 시험은 내가 공부한 데서만 나왔어. 엄청 쉽네. 상대적이죠. 예, 상대적이에요. 그러면 어려, 진짜 어렵게 내는 게 한 번 있었어요. 이천십구 년도 계리직 같을 때 한국사 시험이, 아, 누가 봐도 어렵다 그래요. 왜? 굉장히 생소하게 내는 거야. 원래 보통은 한국사라는 게 뭐 그렇잖아요. 거기 나오는 사건이면 뭐 정치사, 문화사 뭐 이런 거에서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뭐 교과서에 나오는 지문들, 사료라고 하죠. 사료 같은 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오, 그런 게 아니라 생전 처음 보는 사료, 한 번도 책에서 본 적이 없었던. 그래서 도대체 이게 누구 사료인지를 모르는 거야. 누구 사료인지를 모르니까 문제를 아예 풀 수가 없죠. 아예 깜깜, 네, 깜깜해요. 이게 도대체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만 해도 가락만 넘겨도 합격이라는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예요. 그래서 뭐 장난쳤냐, 칠 급보다도 더 높다, 이건 뭐 행정고시급이다, 막 이렇게까지도 얘기했던 게 그때예요. 그게 바로 어려운 거죠. 아무도 공부 안 한 데서 나는 거. 근데 다만 또 보세요. 그렇게 어렵게 났어요. 그래요. 그러면 그래도 합격선이 유지됐느냐 그러면 아니죠. 다 같이 떨어졌죠. 다 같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육십 점대로 확 떨어져 버렸어요. 원래 팔십 점 정도인데 육십 점대, 뭐 오십 점대 이렇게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어렵게 내도 변별력을 가지려고 뭐 어렵게 냈다. 그래서 진짜 생소한 거 많이 냈다 해도 어쨌든 공부하신 분이 합격한다는 거예요. 에이, 뭐 다 틀리는 거 아니에요? 다 틀리지만 그래도 예, 전부 다 백 퍼센트 그런 문제가 나지 않는 한은 맞추는 분들이 있고 맞추는 분이 있기 때문에 예, 합격자는 결정이 된다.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죠. 왜, 왜 어렵게 냈는데 점수가 다 떨어지지? 당연히 다 떨어지죠. 그 중에 몇 명만 고득점 하는 사람이 있겠죠, 찍어서. 그럼 전체적으로 평균이 내려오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럼 합격선도 쭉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천십팔 년도 국가직 시험이 그랬습니다. 어, 거-, 그때 이제 어렵다기보다는 생소한 문제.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에서 어렵다고 하는 문제는 뭐냐면 시간을 많이 끄는 문제예요. 시간을 많이 끌게 하는 문제. 두 번 꼬아놓은 거. 한 번만 꼬아야 되는데 두 번 꼬아버리면 머리가 멍해지거든요. 뭘 물어보는 거지? 이렇게. 우리 수능에서 국어, 언어, 국어죠, 국어. 국어에서 왜 그런 문제 나오잖아요. 막, 어, 생물 문제 같은 게 막 나오면서 국어인데 그걸 이, 잘 읽으면 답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빨리 읽고 빨리 답을 해야 되는 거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무원이 그렇죠. 시간이 없죠. 일 분에 한 문제씩 풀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 시간을 많이 먹는다는 건 결국 다른 문제들한테 영향을 끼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이 없어서 떨어지게 되죠. 막 찍죠. 나중에는 없으니까 시간이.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생소한 문제, 어려운 거.
그 다음에 여태까지 출제되지 않은 파트에서 내는 거. 근데 이제 출제되지 않았던 파트에서 내는 거는 사실은 예, 요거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왜? 본인만 거기를 공부 안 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제 이, 이 장대한, 예? 방대한 내용의 예, 결론이 뭐예요? 공부해야 된다는 공부. 어렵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새로운 문제집을 사서 풀어야 돼요? 아, 수능은 그럴 수 있죠. 수능은 왜 심화 문제 같은 게 막 있죠. 어려운 문제만 모아놓은 거. 뭐 심지어 수학은 막 일본 문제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이 공무원 시험은 딱 그 교재가 그거예요. 예? 기출문제집하고 기본서밖에 없어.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생소한 데서 내면 공부한 사람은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 어, 일타 강사라든지 이런 강사들이 뭐예요? 꼼꼼하게 다 가르치죠. 한 번쯤 의심해볼 만 했죠. 왜 이 모든 내용을 다 가르쳐주고 있을까? 예? 건너뛰어도 될 내용들이 있을 텐데. 그러다 뒤통수 맞을까 봐 그러는 거죠. 어, 이천이십 년 지방직 시험에서 세계문화유산 시험이 났습니다. 세계문화유산 시험이. 그게 예, 원래 나오던 시, 거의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도 거의 안 보던 파트였는데 한 문제 났어요. 근데 어쩌면 상식선에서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인데 이게 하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의심하죠, 사람들이. 고치죠. 틀리죠. 그래갖고 막 하소연이 많이 나왔었어요. 세계문화유산 안 봤더니 망했다. 지금 아마 다 볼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 게 한 문제씩 나온단 말이죠. 그때 가르쳤던 강사는 거봐, 내가 나온다 그랬지 라고 얘기할 수 있고, 혹시나 그거를 패스했던 강사가 있으면 미안하다 그럴 거예요. 아, 그 파트 정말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다. 그래도 내가 한번 보라고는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공무원 시험 강의가 소위 백과사전식의 기본서를 가지고 한 줄 한 줄 밑줄 그어가면서 하는 겁니다. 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가르, 가르쳐야 어쨌든 공부는 하니까. 그런데 지금 아마 뭐 기본서도 안 보고 기출문제집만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기출문제집에서 나오는 문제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 많이 나오는 거죠. 나머지는 또 다른 기본서에 있는 그 제가 얘기했던 그 영역들. 특히 만약 어렵게 나온다 그러면 더 많은 영역에서 거기 안 나와 있는 문제만 사이사이로 빠져가지고 나와버리면 완전히 망하는 거죠. 근데 또 반대일 수도 있어요. 완전 쉽게 나온다. 완전 쉽게 나온다는 의미는 뭐예요? 다 어디서 본 듯한 문제인 거예요. 기출문제에서 봤든지 어디서 본 내용들이야. 그리고 어, 자주 출제되는 파트에서만 나온다. 그럼 다 알잖아. 뭐. 어, 이거 맨날 나오던 문제 아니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 뭐가 중요해요? 실수를 줄여야 되는 거죠. 실수를. 쉽게 나오면 실수를 줄여야 되고 어렵게 나오면 최대한 내 지식을 다 끌어모아서 해야 된다. 근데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결론은 공부를 철저하게 해놔야 빠져나가지 않고, 예, 만점에 가깝게 해서 합격하는 거죠. 우리 합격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이거 뭐 점수 몇 점 나오는 게 뭐가 중요하고 경쟁률 몇인 게 뭐가 중요해요. 내가 합격하면 돼요. 만대 일이라도 내가 한 명이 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생각 뭐 하랍니까? <laughs> 와, 너무 많네. 많으면 어떡해요? 공부해서 내가 합격해야죠. 지금쯤 포기하고 아마 아, <laughs> 네, 하루에 한 시간도 지금 공부 책을 막 이렇게 이렇게 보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 공부할 것도 없다. 제일 무서운 분이 누구예요? 공부할 거 없다는 분. 지금 공부할 게 왜 없어요? 아직도 수두룩하게 있는데. 너무너무 지겹다. 지겨운 사람은 많겠죠. 근데 공부할 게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공부할 거는 십 회독을 하든 이십 회독을 하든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미리 지금 지방직 시험 보실 분이 어저께 모의고사를 뭐 공부하고 있다 그래서 아니 벌써 모의고사 공부하면 어떻게 되냐. 근데 모의고사 보면 점수가 또 들쑥날쑥하다는 거예요. 아니죠. 지금은 그거 할 때가 아닌 거죠. 물론 이제 국가직은 이제 할 때가 됐죠. 자, 그래서 공부란 것도 시기와 때가 있는 거고 방법이 있는 거잖아요. 그걸 본인이 만약 그걸 뛰어넘겠다 뭔가를 할 때는 내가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남들 쫓아만 가다가는 이제 합격하고 나니까 역으로 어, 나는 기출문제 보고 합격했어라고 하시는 분이 있죠. 합격한 사람이니까 우리가 믿을 수 있잖아. 근데 나는 그 사람이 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 사람의 능력과 그거를 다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남의 거는 보기 쉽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는 본인도 몰라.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본서와 기출문제를 회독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모의고사를 한 번씩 봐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게 국룰이잖아. 근데 그걸 자꾸 어기고 나는 이렇게 할래, 나는 저렇게 할래. 아니, 하면 돼요. 근데 결론은 합격이 보장이 되느냐의 문제잖아요. 합격이. 많이 뽑는 지역, 적게 뽑는 지역, 어느, 어느 쪽이 합격이 보장돼요? 모르죠. 예, 그걸 누구한테 선택하라 그래요? 본인이 선택해야 되죠. 선택했으면 아까 할 수 있는 거, 공부. 내가 적게 뽑는 지역이면 더 공부 열심히 해야 되죠. 많이 뽑는 지역은 무섭죠. 더 많이 해야죠. 결국 뭐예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